2017년 여름 훈련 집회 에스겔서 결정연구. 생명의 사역과 함께하는 생명의 흐름은 하나님의 장엄한 집에서부터 흘러나오며 하나님의 장엄한 집을 위한 것임. 22주 1일 아침의 누림 에스겔서 47장 1절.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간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시편 46편 4절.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초기 교부들 가운데 한 사람인 아타나시우스는 그리스도에 관해 그분께서 사람이 되신 것은 우리로 하나님 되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고 말씀이 육체가 되셨는데 이것은 우리로 그분의 영께 참여함으로 신화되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움직임의 원칙입니다. 하나님의 움직임은 사람 안에 있고 사람을 통하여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움직임은 사람을 신화하여 신격에서는 아니지만 사람을 생명과 본성에서 하나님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47장 1절 상반절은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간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라고 말합니다. 물이 흘러나오려면 반드시 그 물이 흘러나올 수 있는 통로인 문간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더 많이 접촉하고 그분께 더 가까이 나아간다면 하나님의 생수가 교회로부터 흘러나가도록 하는 통로가 있게 될 것임을 가리킵니다. 오늘의 읽을 말씀. 강은 성전에서 나와 동쪽으로 흐릅니다. 동쪽은 주님의 영광의 방향입니다. 하나님의 강이 동쪽으로 흐른다는 것은 하나님의 강이 항상 하나님의 영광의 방향으로 흐른다는 것을 뜻합니다. 강은 하나님의 영광을 관심합니다. 교회 생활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복음을 전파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해야 합니다. 복음 전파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면 생수의 흐름이 흘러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관심하지 않는다면 그 흐름은 제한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고 관심해야 합니다. 그러면 생수가 교회로부터 흘러나갈 것입니다.
에스겔서 47장 1절 하반절은 물이 성전 오른쪽으로 흘러내린다고 말합니다. 성경에 따르면 오른쪽은 가장 높은 위치를 상징합니다. 물이 오른쪽에서 흘러내린다는 것은 주님의 흐름이 가장 높은 위치를 가져야 함을 가리킵니다. 우리는 주님께 최고의 위치를 드려야 하며 또한 주님의 흐름에 최고의 위치를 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주님의 흐름이 으뜸의 위치를 가져 우리의 생활과 일을 통제하는 요인이 될 것입니다. 물은 제단 옆으로 흐르는데 이것은 흐름이 항상 십자가에 의한 것임을 보여줍니다. 십자가의 처리가 없다면 흐름이 막힐 것입니다. 흐름을 가지려면 반드시 십자가의 처리가 있어야 합니다. 강이 흘러나오기 위해서 우리는 기꺼이 십자가를 통과해야 합니다. 물은 제단의 남쪽을 지나서 흘러갑니다. 생수의 흐름을 갖기 위해서는 반드시 모든 것이 제단 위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생명의 흐름을 누리기 위해 완전히 헌신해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과 우리 자신의 온 존재를 주님께 헌신해야 합니다. 마시기 위한 물은 언제나 하나님의 집 또는 하나님의 성과 관계가 있습니다. 시편 36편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이 구절에서 하나님의 집이 언급되었습니다. 시편 46편 4절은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라고 말합니다. 이 구절에서 시내는 성 안에 있습니다. 시편에 있는 이 두 구절은 그 강이 성 안에 있는 집 안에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집이 성 안에 있기 때문에 집에 있는 강은 성 안에도 있는 것입니다. 요엘서 3장 18절은 여호와의 성전에서 한 샘이 솟구쳐 나올 것이라고 말합니다. 스가랴서 14장 8절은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요엘서와 스가랴서에서 다시 우리는 강이 집과 성에 관련된다는 것을 봅니다.
이사야 34장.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대저 여호와께서 만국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케 하셨은즉 그 살육당한 자는 내어 던진 바 되며 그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의 산들이 녹을 것이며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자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멸망으로 정한 백성 위에 내려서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여호와의 칼이 피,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팥 기름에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보스라에서 희생을 내시며 에돔 땅에서 큰 살육을 행하심이라. 들소와 송아지와 수소가 한 가지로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이 피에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보수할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실 해라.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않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며 세세에 황무하여 그리로 지날 자가 영영이 없겠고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땅을 차지하며 부엉이와 까마귀가 거기 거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혼란의 줄과 공허의 추를 에돔에 베푸실 것인즉 그들이 국가를 이으려 하여 귀인들을 부르되 아무도 없겠고 그 모든 방백도 없게 될 것이요. 그 궁궐에는 가시나무가 나며 그 견고한 성에는 엉겅퀴와 세품이 자라서 실랑의 굴과 타조의 처소가 될 것이니 들짐승이 이리와 만나며 숫염소가 그 동류를 부르며 올빼미가 거기 거하여 쉬는 처소를 삼으며 부엉이가 거기 깃들이고 알을 낳아 까서 그 그늘에 모으며 솔개들도 그 짝과 함께 거기 모이리라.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시며 친수로 줄을 띄어 그 땅을 그것들에게 나눠 주셨으니 그것들이 영영이 차지하며 대대로 거기 거하리라. 35장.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여 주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여 주며 겁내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굳세게 하라. 두려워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수하시며 보복하여 주실 것이라. 그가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의 소경의 눈이 밝을 것이며 귀머거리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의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벙어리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실랑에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이 못한 자는 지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된 것이라. 우매한 행인은 그 길을 범치 못할 것이며 거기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얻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얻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로다. 36장. 히스기야 왕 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게 하매 그가 세탁업자의 터에 대로 윗못 수도구 곁에 서매 hil기야의 아들 국내 대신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에게 고하라. 대왕 앗수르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의뢰하니 무엇을 의뢰하느냐? 내가 말하노니 네가 족히 싸울 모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네가 이제 누구를 의뢰하고 나를 반역하느냐? 보라, 네가 애굽을 의뢰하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일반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에 찔려 들어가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 의뢰하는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혹시 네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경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나는 네게 말 2000피를 주어도 너는 그 탈자를 능히 내지 못하리라. 그런즉 내가 어찌 내 주의 종 가운데 극히 작은 장관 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으랴. 어찌 애굽을 의뢰하여 병거와 기병을 얻으려 하느냐. 내가 이제 올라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이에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아람 방언을 아오니 청컨대 그 방언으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씀하고 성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서 유다 방언으로 말하지 마소서. 랍사게가 가로되 내 주께서 이 일을 내 주와 내게만 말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으며 자기의 소변을 마실 성 위에 앉은 사람들에게도 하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냐. 이에 랍사게가 일어서서 유다 방언으로 크게 외쳐 가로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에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라. 그가 능히 너희를 건지지 못할 것이니라. 히스기야가 너희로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는 것을 받지 말라. 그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시리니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 붙임이 되지 아니하리라 할지라도 히스기야를 청종치 말라. 앗수르 왕이 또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무화과를 먹을 것이며 각각 자기의 우물물을 마실 것이요. 내가 와서 너희를 너희 본토와 같이 곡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이 있는 땅에 옮기기까지 하리라. 혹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꾀임을 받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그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스발와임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이 열방의 신들 중에 어떤 신이 그 나라를 내 손에서 건져내었기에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하여 대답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때에 hil기야의 아들 국내 대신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가서 랍사게의 말을 고하니라.
골로새서
제2장. 그러므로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나 명절이나 초승달 축제나 안식일에 관하여 아무도 여러분을 판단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이런 것들은 장래 일들의 그림자이며 그 실체는 그리스도께 속한 것입니다. 겸허한 척하면서 천사를 숭배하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합당하지 못하다고 판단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상을 빼앗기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러한 사람들은 자기가 본 것들에 사로잡혀 육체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교만에 빠져서 머리를 붙들지 않습니다. 온몸은 마디와 힘줄을 통하여 머리로부터 풍성하게 공급을 받고 함께 짜여 하나님께서 잘하심으로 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서 세상의 초보적인 교훈에서 떠났는데 왜 여전히 세상에 살고 있는 것처럼 규례에 복종합니까? 그 규례는 곧 붙잡지도 마라, 맛보지도 마라, 만지지도 마라 라는 것으로서 이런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썩어 없어질 것들입니다. 사람의 계명과 가르침에 따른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제멋대로 하는 경배와 가식적인 겸허와 자기 몸을 학대하는 데에는 지혜롭다고 하는 평판이 있지만 육체의 방종을 막는 데에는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제3장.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켜졌다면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십시오. 거기에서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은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고 땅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여러분은 이미 죽었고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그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여러분도 그분과 함께 영광 가운데 나타날 것입니다.
은혜의 주님께 간구하니 영만이 흐르게 하옵소서. 과거 다 버리고 담과 벽 넘어서 영일로 통행케 하옵소서. 은혜의 주님께 간구하니 영만이 흐르게 하옵소서. 교만을 떠나서 자신 보류 않고 영만껏 흐르게 하옵소서. 은혜의 주님께 기도하니 영만이 흐르게 하옵소서. 높은 바만 품고 자만치 않으리 영인을 흐르게 하옵소서. 은혜의 주님께 간구하니 영만이 흐르게 하옵소서. 자신이 최고라 말하지 않으리 더 깊이 흐르게 하옵소서. 은혜의 주님께 요구하니 영만이 흐르게 하옵소서. 자세를 버리고 내 보좌 버리니 생수가 흐르게 하옵소서. 은혜의 주여 내 간구 듣고 영만이 흐르게 하옵소서.
건축을 위하여 교통을 위하여 어디나 이르게 하옵소서.
십자가 우주의 중심이라 모든 것 종결하는 십자가 사역의 주제와 중심 내용 실질 모든 문제 잠잠케 주님의 십자가 옛사람 끝내고 부활의 생명을 분배하네. 암흑게 하고 대적을 이겼네. 우릴 몸으로 이끌어주는 그 길 십자가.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주님의 기쁨만 구한다네. 자신의 기쁨과 영광 다 버리고 많은 기도로 나아가네. 감추인 만나와 쌍난 지팡이를 생명의 법인 주를 누리네. 지성소에서 주님과 시간을 우리 마음에 첫째 위치를 들여 섬기네.
생명의 흐름을 체험하리 하나님의 집에서 흐르네. 문간 아래에서 동쪽을 향하여 제단 옆으로 흐르네. 생명의 사역자 생명을 공급해 영적인 씨들을 뿌린다네. 생명을 심고 적시는 물 중에 그 많은 보석으로 건축해 우린 건축자. 거룩한 성전과 거룩한 성 좋은 땅 품성을 누린 결과 측량할 수 없는 주의 품성 누려 교회로 건축된다네. 좋은 땅 누리리 더욱더 가까이 제사장 왕 되어서 누리리. 거룩한 성전 거룩한 성내에 새 예루살렘 거기 계신다 여호와 삼마.